지수야, 너 밑으로 이제 너 나가고 이제 들어올 거야.
이걸로 테이블 한번 닦으세요.
닦을 게 없는데 왜 닦으라고? 솔직히 안 해도 돼요.
닦았어요?
아, 하려고 했어요. 네.
자, 한잔합시다.
네. 네.
갈게. 응.
누나, 너 자?
나 먼저 가볼게. 아. 누나, 저, 저 지금 집에 들어가 봐야 돼가지고.
나 싫어?
아니요, 아니요. 그 싫은 게 싫은 거 아니에요. 누나가 저 원래 시, 싫어하는 느낌인 줄 알고 있었는데.
아, 내가 왜 널 싫어해? 이렇게 귀여운데. <laughs>
누나 저 좋아, 좋아하는 거예요. 저 안 좋아하는 사람이랑 요런데 절대.
아, 진짜. 가자니까. 나 몰라서 못 가는 거야.
시온 씨, 꽃은 뭐예요?
아, 형.
그럼 옷은 왜 똑같아요?
아이, 아이씨, 그런 걸 물어봐요. 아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어, 왔어? 응.
어, 형 오셨어요?
어. <clears throat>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음.
사장님, 저 유니폼.
응, 응.
네.
속은 괜찮아?
아, 괜찮습니다.
아, 그래?
<laughs>
<laughs> 열심히 해보자, 오늘도.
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응.
어제 집에 안 들어가신 거예요?
그런 걸 물어봐요.
아, 그래도 들렸다가 나오실 줄 알았는데.
예?
집에 들렸다 오실 줄 알았는데.
아니, 뭐. <clears throat> 근데 오늘 일어나니까 누나가 없더라고.
아, 가셨어요, 먼저?
네, 가가지고 오늘 여기서 만나려고 그랬죠.
아. 근데 꽃은 왜 사오신 거예요?
에?
꽃은 왜 사오신 거예요?
어, 뭐 사와야지 그럼, 형님.
왜요?
남자친구한테 또 사줘야죠.
여자친구요? 사귀기로 하셨어요?
아, 그럼 뭘. 뭘, 뭘, 그 뭐, 뭐.
어.
어제 못 보셨어요? 형 어제 거기까지 찍고 갔잖아. 거기 들어가서. 아, 진짜.
근데 오늘 안 나오시는 것 같은데.
들어갔어. 네?
오늘 안, 안 오신 것 같은데요?
뭔 소리예요? 오늘 퇴사인데.
그, 태훈 씨만 있는 거 보니까.
너 언제 퇴근해?
아, 저 밤 열 시요.
밤 열 시?
네.
지수 누나가 오늘 퇴사 아니야?
어제까지 아니, 어제까지인데?
사장님, 지수 누나 오늘 퇴사잖아요.
응. 아니야, 어제까지야. 오늘부터 안 나온다고. 그러니까 어제 회식했지.
그럼 오늘 지수 누나 안 와요?
나온다니까. 어제가 마지막.
그, 연락처가 태훈아, 그 지, 지수 누나 번호 있어?
네, 있어요.
어, 번호 좀 줄 수 있나?
아, 네네.
육구. 그니까 왜, 왜 번호를 안 줬지?
좀 사귀신다면서요?
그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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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거기 들어가서 <laughs> 형 뭘 했냐면 그, 그 해, 했어요.
네. 네.
했다고요.
아, 네네네. 그런데요?
아니, 그런 대우가 아니고 그니까 그걸 했다고요.
갔으니까 뭐 했겠죠.
그러니까 했으면은 사귀는 거잖아요.
근데 요새 안 사귀고도 많이들 하시던데요?
그런 누나가 아니에요.
뭐 어제 하루 만나셨잖아요.
아, 그니까 하루 만났는데 바로 거기까지 갔다니까? 하루 만났는데 거, 바로 거기까지 갔다고.
그러니까 사귄다고 얘기는 안 하신 거잖아요.
아, 형이랑 말이 안 통해. 사장님 혹시 그 지수 누나 어디 사는지 알아요?
집?
네.
이 주변 사는 걸로만 알고 있는데.
그 사장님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
음.
앞치마는 왜 벗으셨어요? 네?
나 담배 좀 피워.
아, 네네.
나 담배 좀 피워.
시온 씨? 어디 가세요?
담배 좀 피고.
금방 올 거죠?
어, 금방.
네네.
시온 씨? 시온 씨? 시온 씨? 알바 안 하고 어디 가세요? 시온 씨 울어요?
일단 일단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어디 가시는 거예요?
여기로 가고.
지금 그 지수분 찾으러 가시는 거예요?
그럼 안 찾아요 그러면?
아이, 여기 어떻게 찾아요 근데? 집 주소도 모르는데.
그게 아니고 그냥 뭐 그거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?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
아, 근데 사귀는 것도 아니잖아요.
뭘 사귀는 게 아니에요. 했으면 사귀는 거지.
말씀 안 하셨다면서요, 사귄다고.
형은 사랑이 장난이에요?
아니, 그, 아니죠.
형은 사랑이 장난이에요? 사랑이 장난이 아니잖아요. 그러면 뭐 그 하는 게 장난이에요?
아니, 사랑하지 않고 하는 사람들도 많다 이거죠, 제 말은.
그런 사람이 어딨어요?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? 그런 사람 없어요.
어디까지 가세요?
이 누나가 공원을 자주 간다 그랬다고요.
그렇다고 그 주변 공원을 다 뒤져요?
여기서 되게 자주 돌아다닌다고 했으니까 여기 여기 있다 보면은 한번 마주치겠지 그러면.
네.
여긴데. 예, 여보세요? 어, 저 그만두려고요. 아니 사장님이 제대로 말 안 해줘서 그런 거 아니에요. 내일 퇴사라며요 오늘. 아이씨 진짜. 여기서 기다릴 거예요.
네?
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형 가려면 가요.
뭘, 뭘 기다려요, 여기서.
여기서 기다릴 거니까 형 가려면 가고, 나는 나는 끝까지 여기서 기다릴 거야. 형이 형 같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. 형, 뭐 그렇게 사랑 쉽게 하는 거 아니에요, 형. 뭐 기다리면 오겠지 뭐.
전화도 안 받아요?
아니 뭐가 있겠지 지금. 전화는 뭐 계속하면 되는 거고.
아니, 그냥 하룻밤 보낸 걸로 생각해요, 그냥.
아, 씨. 아, 지수 누나. 아으.
아니, 시온씨, 추운데 여기서 이러고 있지 마요. 시온씨, 사랑 안 하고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리고 그냥 어제 회식 때 보니까 그냥 술 취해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.
그만해요. 술 취하면 다 하냐고.
아니, 뭐, 그냥 사귄다고 얘기도 안 하고 전화도 안 받고 그냥 술 취하면 그러시는 분인가 봐요.
그럼 가요 그냥. 그러면 가라고 그러면.
네? 아, 여기서 언제까지 기다리실 건데요?
그럼 형 가라고요. 난 여기 있을 거니까. 아, 빨리 가요 그러면. 나 여기 있을 테니까. 뭐 사랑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랑 얘기를 해서 내가 도대체 뭔 이득을 얻겠다고.
아니, 시온씨. 알겠습니다. 그 내일, 내일 뵐게요.
오지 마요.
아.